오늘은 백타를 깨기 위해 중요한 세컨샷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티샷편에서도 말했듯이 우리나라 파포 평균 거리가 삼백삼십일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. 이 평균값만 보셔도 아시겠죠? 어떤 걸 연습해야 할지? 본인의 티샷 평균값을 구하시면 나에게 중요한 세컨 클럽이 무엇인지 아실 것입니다. 저는 실전에서 세컨을 피칭 웨지로 많이 치게 됩니다. 그래서 페웨지를 많이 연습을 하는데요. 그냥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항상 같은 힘, 빠르기, 같은 스윙 크기 등 최대한 일정하려고 연습을 합니다. 저는 피웨지를 백십오에서 백이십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. 물론 더 칠 수도 더 적게 칠 수도 있지만 같은 느낌의 스윙을 연습하다 보면 내가 편한 거리가 얼마인지 알게 됩니다. 퍼터가 자신 있는 골퍼들은 상관없지만 저는 최대한 파온을 시키려고 세컨 연습을 많이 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골퍼들도 본인이 평소에 세컨을 어떤 클럽으로 치시는지 생각해보세요. 몇 번이든 자주 치시는 클럽이 있으실 거예요. 내가 편하게 보낼 수 있는, 무리하지 않고 보낼 수 있는 비거리 클럽을 찾고 그 클럽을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충분히 파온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당연히 백타는 무조건 깨겠죠. 연습 재미있게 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